따라라라. 네, 총알배달 우주반점입니다. 짜장 하나 주문하려고요. 네, 짜장 하나요. 주소는요? 셀레네기지 에이영구동 지하 십육 층이요. 네, 금방 갖다 드릴게요. 왕! 엘리베이터가 고장. 어쩔 수 없지. 계단으로 간다. 배달은 반드시 완료해야 하니까. 총알배달 우주반점. 자, 방, 부엉부엉 깨벙 반갑습니다. 깨벙입니다. 자, 오늘은 총알배달 우주반점. 이거는 개인적으로 제 메일에 플레이를 해달라고 연락이 왔었어서 저도 궁금하기도 하고 그래서 한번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let's go. 목숨 두 개, 지하 일 층. 뭐 아무것도 안 알려줘? 이동은 에이, D만 있고요. 대시가 스페이스바, 발사가 이거구나. 어! 아, 이런 스타일. 변이 감지, 충격파 칼날. 공격 범위가 길어집니다. 도약하는 동안 취약해집니다. 음, 뛰어들 때 때려야겠네요. 철가방 강화. 드래그 중에 R키. 아, 회전 또 시킬 수 있구나. 일단은 뭐가 좋은지 하나도 모르겠어요. 한번 시작해 봅시다. 튜토리얼이라고 할 만한 것도 없기는 한데 친화적이진 않네요. 유저 친화적이라기보단 총알은 또 왜 자기 마음대로 나가. 어... 어, 변이감지, 긴 점프. 이 아이템은 파괴할 수 없습니다. 짜장면 갖다 버려. 총을 못 쏘잖아. 오, 총이 두 개 됐어. 지하 십육 층까지 가야 되는 거야, 그럼? 아까 십육 층까지 와달라고 했으니까 아마 십육 층까지인 것 같기는 한데 템이 이렇게 구린데 십육 층까지 갈 수 있을까? 템이 구린 것도 템이 구린 거고 지금 총알이 지 마음대로 나갑니다. <laughs> 호이! 변이감지, 폭격충, 날아다니는 다, 아, 날아다니는 친구구나. 어? 좋아 보이는데?
넣고 이거 안 들어가. 뭐야? 됐다. 돌려서 아, 이런 식으로. 아, 오케이 오케이. 테트리스 하는 느낌이에요. 가방은 작은데 챙겨갈 거 많은 그런, 여행 갈 때 그런 일 꼭 있잖아요. 여행 가려고 짐 챙겨놨더니 캐리어가 작아. 극한의 효율을 내야 돼. 오케이. 변이감지. 두 발씩. 야, 두 발씩도 빡칠 것 같은데. 빡셀 것 같은데. 자, 아이템을 주시오. 둘, 셋, 넷. 어? 이야, 좋아 보인다 이거. 정리를 꽤 잘했죠? <laughs> 어, 나는 정리를 잘하는 사람이니까. 지하 오 층. 오, 뭐야? 대박, 대박, 대박. 총 하나 늘었다고 게임이 확 쉬워지는데? 좋은 거는 막 아이템을 주울 필요가 없어서 그게 좀 편하거든요. 우와, 아프다. 어... <coughs> 노래 넣으면 되겠지? 자, 다음으로 갑니다. 죽어. 지옥으로 보내주지. 아, 어, 아! 슬슬 오는구나. 이런 느낌이구나. 아, 오케이, 오케이. 울트라 스파이더. 강한 맷집으로 압박합니다. 어, 탱커네요. 단무지. 사방에 짜장면이 있다면 데미지 증가. 사방에가 뭔 소리야? 그러니까 옆에 붙어있다 있어야 된다는 소린가? 단무지가 제일 좋은 것 같은데? 자, 짜장면은 단무지지. 어, 참고로 저는 짜장면 먹을 때 단무지 안 먹습니다. <laughs> Run run run. 그렇지. 음, 죽어. 변이 감지. 네이팜? 삼 초 감소. 와.
강화가 슬슬 많이 되는 것 같아요. 샷건입니다. 레전더리네. 그럼 써야지. 권총 버려. <laughs> 고맙다. 배달 왔는데 짜장면은 없어요. <laughs> 예, 왜 먹어요? 아니, 짜장면 먹으면 피 차지 않을까요? <laughs> 배달 가다가 배달원이, 아니 여기 벌레가 너무 많아서 피 채운다고 먹고 왔어요. 다시 배달해오세요 하겠지. <laughs> 그렇지. 어, 슬슬 타격감이 나오는 것 같아요. 오, 아, 오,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저 날아다니는 날벌레들이 문제야. 날벌레부터 잡아야겠어요. 아프다. 그니까요. 와, 피 육밖에 안 남았는데? 큰일 났네. 벌레를 지옥으로 보내주지. 변이감지. 대신 공격 중일 때 취약해져요. 그러면은 앞으로 가서 맞는 척을 해줘야 된다는 거네? 보니까 장비에도 이렇게 등급이 있네요. 사장님, 짜장면 배달이 왔는데 단무지만 있어요. <laughs> 날파리 죽여. 아! 아. 어? 목숨이 있구나. 아, 맞네. 생각해보니까 목숨이 있었네. 그렇지. 오케이. 아, 슬슬 빡세진다. 새로운 적, 무리숙주. 맷집을 갖고 있습니다. 일벌레가 되는 알을 발사합니다. 오, 새끼치네. 이거 완전 바퀴벌레 아닙니까, 이거? 아, 양쪽에 슬슬 오죠. 어, 알 까기 전에 죽여. 바퀴벌레 알 깐다. 알 까지마. 아! 알이 길막했어. 와. 공생성알? 얘도 바퀴벌레가 됐네? 알 까안다는데? 아, 나 바퀴벌레가 제일 싫은데. 쿠폰. 음식 이렇게 가면 되나? 어, 체력 회복이 되네. 어, 좋다. 체력 회복 아이템이 생겼네. 갑시다. 그렇지. 오케이. 아, 뭐 이거 십육 층 금방 깨겠는데? <laughs> 어? 아, 쉽네. 가자. 그렇지.
아, 근데 관통 없어지는 건 좀 큰데. 대신에 조금만 나오는구나. 아, 그렇지. 어, 아, 안 돼! 제발 좀 죽어! 으악! 어. 무난하게 깰 것 같다는 말을 하자마자 죽어버렸네요. <laughs> 아니, 아직 한 발 남았어. 할만해, 할만해. 날벌레 좀 빨리 자르고. 어! 어! 한쪽이라도 막으면은 할만해. 한쪽만 막아도. 한쪽을 빨리 때려 맞고 맞은편에 가서 때리는 거야. 그렇지. 이건 뭐야? 추적충. 야, 이젠 땅속까지 들어가. 보이십니까? 짜장면 배달하는 게 이렇게 힘든 일입니다, 여러분. <laughs> 어? 아무나 할 수 있는 일이 아니야. <laughs> 여러분도 배민 사용하실 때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어! 어이, 야, 야, 야. 아, 아, 야, 야. <laughs> 와, 빡세다. You die. 태초마을. 태초마을이야. 아, 근데 해보니까 또 재밌다. 아까는 초반에 루즈하다고 계속 그랬는데 한 이 층만 가도 이제 슬슬 재밌어요. 짜장면 버려. 버려지나? 아, 진짜 궁금한데? 짜장면 버려질까? 아, 안 버려지네. 아. <laughs> 자, 오늘의 교훈, 짜장면은 버릴 수가 없다. 짜장면 배달인데 버려지면 <laughs> 그렇긴 해요. <laughs> 일단 짜장면 뒤집어서 넣어놓기는 했는데 비닐 포장 잘 해놨겠지. 자, 그러면은 짜장면에 뒤집어서 뒤집어서 놔도 떨어지지 않는 총알 배달 우주반점입니다. <laughs> 게임에 집중해서 너무 말을 안 한다.
어, 그만큼 재밌습니다. 어, 재밌고요. 나중에 좀 업데이트 많이 되면 돈 주고 사라면 살 것 같아. 아, 재밌어요. 되게 재밌는 게 뭔지 아십니까? 저는 탕수육 먹을 때 소스를 찍어 먹지 않습니다. 탕수육에 소스 안 찍고 감자튀김 먹을 때 케찹 안 뿌립니다. 아, 이건 진짜예요. <laughs> 그 뭔가 본연의 맛을 즐기는 걸 좋아해서 오늘 이거 켜낭한다 내가. 깔끔하게 끝내고 잔다. 이렇게 하고 얘까지 받으면, 아, 오, 최고의 효율이다. 최강이야. 좋았어. 극한의 효율충으로 간다. 나는 데미지왕. 야, 이래버리면 큰일났네. 이거 삼짜리인데? 아, 이거 얘네는 버릴게요. 권총을 하나 빼고 얘네 둘을 넣을까? 그래, 이렇게 가자. 역사적으로 권총이 큰 일을 한 적은 없었던 것 같아. <laughs> 그래, 샷건이 있어야 확실히 딜이 나오네. 여기 좀 잡아두자. 쌓이면 또 곤란해진다. 어, 덥다. 어, 너무 집중한다. 어, 버렸던 권총이 다시 돌아왔어. 아, 하필 이렇게 되네. 아니구나. 잠깐만. 얘를 일로 빼고 놓고 권총 두 자루 놓고 됐네. <laughs> 버렸더니 다시 돌아왔습니다. 귀소 본능 권총. 근데 난 또 그걸 들고 있지. <laughs> 역사적으로 권총이 뭘 열심히 한 적은 없었다라고 얘기했는데 그 말이 무색해지네요. 으아, 그렇지. 쉽다 쉬워. 아유, 재미없다. 죽어라 빨리.
음, 짝건탄. 이야, 까득까득 아주 잘 노는데? <laughs> 뭔가 느낌이 좋아요. 오케이. 좋았어, 좋았어. 그래도 양파보다는 단무지가 낫겠지? <laughs> 예, 양파보단 단무지지. 양파 그거 누가 먹습니까, 그거? 시꺼먼 거 찍어 먹지. 가보자. 아, 딜이 확실히 확 올라가는 게 느껴지네. 단무지 넣으니까. 애들 피통 십 퍼센트 깎는 거보다 내 데미지 이십오 퍼센트 늘리는 게 좋은 것 같습니다. 아, 쟤네 둘이 떼어, 떼어놔야 되는데, 아, 아, 다 잡았다. 그렇지. 좋았어. 추적충. 자, 십삼 층까지 왔네요. 오우, 야. 아이, 이렇게 넣어야 되나? 하고. 아, 이래놓으면 되겠구나. 오케이, let's go. 권총도 살리면서. 오케이, 가자. 오, 딜이 장난 없긴 하다. 어, 안 돼. 아! 너무 생각 없이 들어왔다. 어, 오. 오케이. 십사 층. 십사 층까지 왔다. 십사 층. <laughs> 잠깐만. 왜 이런 미니. 오, 딱 들어갔다. <laughs> 야, 나 정리 좀 잘 할지도? <laughs> 다음 층 갑시다. 오, 세다.
확실히 세다. 야, 총 하나 더 늘었다고 이렇게 세지네. 그렇지. 아, 너무 일찍 왔다. 큰일 났다. 날파리가 먼저 앞에 오게 해야 되는데. 그렇지. 하늘 먼저 잡아두면 확실히 편하긴 하네. 그렇지. 와, 십오 층 왔다. 최고 기록이다. 야. <laughs> 엄마, 나 배달하러 십오 층 왔어요. 야, 이제 십오 층이다. 십오 층이 마지막일라나? 골이 있으니까 마지막이겠지? 여기가 마지막인가봐요. 얘 잡으면서 날파리 날라올 시간 벌어놓고 날파리 빨리 잡아주고 얘 잡고, 그렇지. 우와. 여기 좀 뚫어놓고, 그렇지. 아, 얘를, 아, 그렇지. 잡아놓고. 다 왔어, 다 왔어, 다 왔어. 다 왔다고! 끝이 보인다고! 오늘 잠을 푹 잘 수 있겠어. 끝이 보인다! 오유. 방심하지 마. 그치. 하늘부터 빨리 정리해. 뚫기는 여기가 수월해 보인다. 안돼, 안돼, 안돼! 오우, 씨. 갈 뻔했어. 오. 아. 이러지 마세요, 제발. 까! <laughs> 아, 깼다. 배달 왔습니다. 늦었네요. 문 앞에 두고 가세요. 죄송합니다. 오는 길에 벌레가 많아서 앞에 두고 가겠습니다. 혹시 올라가는 엘리베이터가 따로 있나요? 하나밖에 없어요. 다음 주에나 수리될 거예요. 아, 네.
오, 뭐야? 아름다운 여성분이었잖아? <laughs> 어, 아, 자, 이렇게 해서 총알배달 우주반점. 네, 아주 오늘 재밌게 해봤고요. 이거 만드신 분이 메일을 주셔서 시작했던 건데, 아, 저는 생각보다 어, 굉장히 재밌는 것 같습니다. 재밌고, 어, 조금 다른 요소들 같은 게 좀 첨가가 되거나 아니면 뭐 무한 모드 같은 거 그런 게 좀 생겼으면 더 오래 재밌게 플레이할 수 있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좀 드네요. 자, 오늘도 너무 재밌었고요. 자, 그러면은 여기서 마무리하죠. 깨바입니다.